안녕하세요. 대한민국 최고 브랜드 대상을 수상한 카플랫폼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오월 폭스바겐 전국 딜러사 취합하여 전차종 동향과 프로모션 짧고 굵게 안내하여 드리겠습니다. 매달 매주 자동차 관련 콘텐츠가 수시로 업로드 됩니다. 좋아요, 구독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폭스바겐 전차종 동향과 프로모션 빠르게 안내 드립니다. 골프 이십사 년식으로 판매되고 있습니다. 재고 여유 있어 전 색상 즉시 출고 가능합니다. 할인도 지난달보다 늘었기 때문에 이번 달 구매 적기입니다. 많은 문의 부탁드립니다. 골프 오월 프로모션 안내하여 드립니다. 이 점 영 티디아이 프레스티지 삼백오십만 원, 지티아이 삼백칠십만 원 할인되고 있습니다. 제타 이십삼 년식, 이십사 년식 동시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당연히 이십삼 년식 모델이 할인율이 좋습니다. 옵션 변경 없이 단순히 연식 변경만 됐기 때문에 이십삼 년식 모델로 구매하시는 것 적극 추천드립니다. 재고 있어 즉시 출고 가능합니다. 많은 문의 부탁드립니다. 제타 오월 프로모션 안내하여 드립니다. 프레스티지 이십삼 년식 오백만 원, 프레스티지 이십사 년식 백오십만 원 할인되고 있습니다. 아테온 이십삼 년식으로 판매되고 있습니다. 지금 남아있는 물량 끝으로 아테온은 단종될 예정입니다. 이번 달 아테온 구매 적기입니다. 높은 할인율에 개별 소비세까지 지원되고 있어 아테온 마지막 구매 기회 잡으시길 바랍니다. 빠른 문의 부탁드립니다. 아테온 오월 프로모션 안내하여 드립니다. 이 점 영 티디아이 프레스티지 천삼백오십만 원 할인되고 있습니다. 티구안 오 인승 이십사 년식 모델이 들어왔습니다. 프리미엄 모델도 입항되었습니다. 이십사 년식으로 나온 지 얼마 안 되어 재고는 많지 않지만 꾸준히 입항될 계획이라 프리미엄, 프레스티지 모두 빠른 시일 내에 출고 가능합니다. 카플랫폼으로 문의 남겨주시면 빠르게 선점 도와드리겠습니다. 빠른 문의 부탁드립니다. 티구안 오월 프로모션 안내하여 드립니다. 이 점 영 티디아이 프리미엄 삼백오십만 원, 이 점 영 티디아이 프레스티지 삼백오십만 원 할인되고 있습니다.
티구안 올스페이스 아틀라스 출시되면 단종될 예정이었으나 사라지지 않고 이십사 년식으로 연식 변경되어 판매되고 있습니다. 오히려 원활하게 물량 입항되어 재고 여유 있습니다. 많은 문의 부탁드립니다. 티구안 올스페이스 오월 프로모션 안내하여 드립니다. 이 점 영 티에스아이 프레스티지 삼백만 원, 이 점 영 티에스아이 R라인 삼백만 원 할인되고 있습니다. 투아렉 이십삼 년식으로 판매되고 있어 재고는 거의 다 빠졌습니다. 프레스티지 R라인 재고만 소량 남아 있습니다. 인기 색상은 소량 남아 있어 빠르게 문의 주셔야 선점 가능합니다. 많은 문의 부탁드립니다. 투아렉 오월 프로모션 안내하여 드립니다. 삼 점 영 티디아이 프리미엄부터 삼 점 영 티디아이 블랙 에디션까지 최소 칠백오십만 원부터 최대 천백만 원까지 할인되고 있습니다. ID.4 할인율 높습니다. 할인 받으시면 차량가 오천오백만 원 이하로 떨어져 전기차 보조금 백 퍼센트 지원받으실 수 있습니다. 수입 전기차임에도 월 납입금액 부담 없는 모델입니다. 많은 문의 부탁드립니다. 전색상 즉시 출고 가능합니다. ID.4 오월 프로모션 안내하여 드립니다. ID.4 프로 육백육십만 원 할인되고 있습니다.
매월 매주 영상이 업로드되오니 꼭 좋아요, 구독을 통해서 자동차 정보, 프로모션, 재고 등을 확인하시면 됩니다. 퀄리티 있는 영상 약속드립니다. 폭스바겐의 경우에는 자사 파이낸스가 있습니다. 프로모션의 경우 자사와 타사의 할인폭이 다를 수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재고는 현재 기준으로 소진 시 해당 프로모션도 종료 혹은 변경됩니다. 신용등급에 따라 승인 여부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말로만 하는 비교 견적이 아니라 직접 눈으로 볼 수 있는 견적서 제공과 더불어서 타사와 자사의 리스렌트 견적을 비교해 볼 수 있는 카플랫폼을 통해서 백 퍼센트 만족할 수 있는 자동차 구매로 이어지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